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줄 종목은 와이씨켐이죠. 이 종목은 뭐예요, 여러분들? 유리기판 관련주죠. 예. 자, 그러면서 주가의 흐름 자체가 최근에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 큰 그림으로 볼 때는 우리가 전에 고점을 얘가 한번 어떻게 올라가느냐가 중요한데, 오늘 전체적으로 시장이 무너지면서 종목들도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여러분들 이 종목 기업에 대한 분석을 좀 보면, 자, 와이씨켐을 좀 봅시다. 와이씨켐을 좀 보면, 캠을 좀 보시면, 자, 기본적으로 자, 최근에 공시 실적 내역을 좀 보니 실적은 나아지고 있죠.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실적은 좀 좋아지고 있어. 자, 그러면 자, 어떠한 기업인지 한번 좀 보시면, 그래도 여전히 보면 영업이익의 순이익률은 마이너스죠. 그쵸? 얘는 자, 사업 정보를 보니 대부분 뭐 자세히 들어가서 봐야겠네요. 그쵸? 얘네들은 뭐다? 와이씨켐은 반도체 공정 재료 사업에 들어있다. 그래서 쭉 보시면 당사는 차세대 디램으로 손꼽히는 HBM 시장의 성장에 발맞춰 TSV형 포토레지스트를 국산화한다. 그는 국내 기업이야. 그래서 주요 제품 및 서비스를 보니 이렇게 나오죠. 반도체 전자재료에 대한 매출이 대부분이야. 그렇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까 보니까 포토 리소그래피 공정에서 발생되는 이런 것들에 대한 PR용 린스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매출이 많이 나오고, 포토 소재, 포토레지스트 조성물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보시면 매출이 많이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크게 뭐 여기서 더 볼 건 없을 것 같고, 최근에 이제 전문가 분석이 좀 있나요? 자, 왔네요. 전문가 분석이 좀 나왔어. 5월 21일 날. 자, 보시면 반도체 업종 내에서 최선호주야. top pick이라는 거예요. 의견 유지. 그쵸? 보시면 핵심 동력은 EUV 린스 양산이에요. 그래서 국내 주요 메모리 반도체 고객사의 공정에 대한 린스는 세정액 제품 공급 확정. 2025년 2분기 말부터 공급 및 매출 발생이 시작 예정이다. 그래서 미래 먹거리는 또 뭐다? 유리기판 핵심 소재라는 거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그래서 차세대 기술인 유리기판용 핵심 포토 소재 3종을 국내 선도 고객사의 단독 공급 중이고, 유리기판 시장 개화 시 높은 수익성과 함께 폭발적인 성장이 가능하다. 요 정도죠. 결론 보면 고수익 신제품 진입과 기존 소재 매출을 확대를 통해서 굉장히 앞으로도 더 성장을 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 실적이 점점 점점 좋아지고 있는 기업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차트적으로 가서 보니, 자, 기본적으로는 얘는 여기가 중요하죠. 어떻게 전에 이 고점을 돌파를 해주느냐가 중요해요. 3만 원을. 그러면 주봉에다 3만 원 이렇게 그읍시다. 주봉에다 3만 원 이렇게 긋고, 그쵸? 이렇게 그어놓고 보니 이 가격이 어떻게 돌파가 돼야 되느냐가 중요해요. 그럼 일봉에다 3만 원을 그어요. 일봉에다 3만 원을 긋고, 그쵸? 이 가격이 목표가인데 여기를 못 올라간다면, 그쵸? 여기서는 무너질 수가 있는 흐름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느 정도 손절선은 그래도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잡고 대응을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게 기준이 되는 봉이 될 것 같아요. 가장 큰 장대 양봉이잖아요, 여기가. 그쵸? 색깔을 그럼 장대 양봉처럼 합시다. 까짓 거. 그쵸? 이거 우리가 빨간색으로 요런 색으로 하면 좀 보이겠죠? 예, 여기에 절반 있죠. 기준이 되는 봉이 여기이기 때문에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한번 갖고 가봅시다. 23,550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갖고 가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소통방을 좀 여러분들께 입장을 시킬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 소통방이 있는데 여기선 여러분들께 종목 추천도 드리고요. 그렇죠? 최근에 이제 우리가 10% 수익도 나긴 했지만 여러분들께 뭘 해드려? 네. 보유 종목 상담을 좀 자세하게 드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입장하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뭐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최근에 여러분들 엄청난 뉴스가 나왔어요, 시장에서. 그래서 지금부터 그 뉴스를 좀 잘 보셔야 돼요. 정책주기 때문에 어떠한 정책주를 매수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드릴게요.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최근에 대통령 공약이 나왔죠. 어떤 공약 나왔죠? 자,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나라예요. 그렇죠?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나라, 부의 실험은 성공할 수 있을까? 이건데 여기에 가장 큰 핵심은 뭐다? 배당입니다. 배당. 자, 보시면 여러분들 국민이 주식 투자를 통해 중간 배당도 받고 생활비도 벌 수 있게 부동산에 버금가는 대체 투자 수단을 만들면 기업의 자본 조달도 쉬울 것이고 당연하죠. 대한민국 경제 전체가 선순환될 것이다. 그 핵심 축에는 증권 시장이 있다면서 지금 계속해서 이슈가 되고 있죠, 여러분들. 자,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나라, 주식으로 생활비 벌 수 있게 가장 큰 핵심은 뭐다? 배당이에요, 배당. 이렇게 배당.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제 앞서 나가야 되죠. 보시면 여러분들, 자, 벌써 여러분들 따라가는 회사가 있어요. 어떤 회사냐면 보이시죠? 예, 벌써 배당률을 6%인데 이제 이 회사가 이제 원래 6% 주던 회사예요. 연 6% 주던 회사인데 이거를 12%로 늘린대요. 분기별로. 그러니까 이제는 대통령 정책에 맞서서, 그렇죠? 대통령 정책에 맞추어서 분기 배당을 12%씩 한다는 거야. 그럼 분기 배당을 12%씩 한다는 건 뭐야, 여러분들? 연이면 48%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뭐야? 정부 정책에 맞춰서 자기네가 하는 거야. 그만큼 뭐다? 이익이 많이 나는 기업이지. 이익이 많이 나는 기업이고, 그쵸? 그 다음에 현금 유보율이 큰 기업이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을 이제부터는 사야 돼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언제까지 맨날 뒷북질 거야? 그리고 여러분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마어마해요. 보시면 자, 이거 월봉의 모습이에요. 월봉. 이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전의 고점을 뚫으려고 하고 있죠. 이제는 이 전의 고점을 뚫으려고 하고 있어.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주봉의 모습을 보면, 자, 주봉상은 굉장히 흐름을, 추세를 잘 만들어가고 있는 흐름이죠. 신고가의 흐름으로 갈라 그래요, 주봉상. 그리고 일봉상 흐름도 굉장히 큰 흐름으로 가죠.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 많이 오른 거 아니에요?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여러분들 우리가 현대로템을 생각해 봅시다. 자, 현대로템의 주봉의 일봉의 모습인데 우리는 여기서 끝날 줄 알았잖아. 신고가. 그쵸? 신고가에서 끝날 줄 알았는데 어떻게 가요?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야. 주가 자체가 20만 원까지 갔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게 배당 이슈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예, 분기 배당을 그렇게 높이 한다는 건 정말 큰 이슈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종목을 무조건 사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종목 같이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이 받고 배당도 받고 주가는 더 오르겠죠. 그러면 배당도 받고 주가도 오르고 얼마나 좋아요. 12월까지는 편하게 갖고 갈 종목입니다. 배당 받으면서. 그래서 영상에 있는 번호로 배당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 종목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바로 영상에 있는 번호 배당이라고 남겨주시고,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텔레그램 입장 방법과 어떻게 주식 모으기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것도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계속해서 집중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10년 전에 만약에 우리가 2014년에 엔비디아라는 종목을 샀으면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 우리가 100만 원만 투자했더라도 지금쯤 2억 6,900만 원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쵸? 비트코인은 얼마? 비트코인은 무려 294배가 올랐어요. 그쵸? 엔비디아도 그만큼 올랐죠? 자, 테슬라, 에슬라는 12배. 테슬라, 그 다음에 애플은 12배 정도 오르고, 현금은 얼마나 올랐을까요? 0.8 올랐어요. 8%. 그럼 뭐야? 시간이 지나서 여러분들, 현금의 가치가 줄어들었다는 거죠. 이건 단순한 여러분 숫자의 비교가 아니라 시대가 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시대가 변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자 봅시다. 자, 여러분 저는 대학 시절 컴퓨터를 처음 만났습니다. 이런 컴퓨터 기억나시죠? 이렇게 플로피 디스크를 그쵸 손에 들고 막 코딩하던 시절이었죠. 그때는 몰랐어요, 여러분들. 20년도 안 되는 시간에, 그쵸 여러분들? 우리가 20년도 안 되는 시간에, 그쵸? AI가 와, 그쵸? 글을 쓰고 로봇이 택배를 나르고 인간의 일을 대체할 거라고, 그쵸? 전혀 생각하지 못했죠. 이제는 정말로 AI가 글을 쓰고 로봇이 물건을 배송하는 시대는 맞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자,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그쵸? 가장 고민이죠. 예, 우리 이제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야 되고 우리의 나이는 계속해서 들어갈 것이에요. 그러면 지금 AI가 뭐예요, 여러분들? 제가 왜 AI를 말씀드리는지 알아야 돼요. AI가, 그쵸? 한 명의 일만 대체하지 않습니다. 10명, 100명의 일을, 그쵸? 동시에. 그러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로봇까지 여러분들 등장하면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은 더 줄어들면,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정말 없어지겠죠. 그러면 우리가 모두가 개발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지만 누구나 이런 AI 흐름에 올라탈 수가 있죠. 그쵸? 우리는 이제 선택을 해야 됩니다. 뭘 선택을 해야 돼요? 선택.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맞아요. 우리가 이 기술을 만들 수는 없어도 뭘 해야 될까요? 기술을 만든 기업의 주주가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대응 방법이에요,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자, 이제는 매달 주식을 모으는 시대예요. 여러분들 과거에 어때요? 과거에 저도 적금을 많이 들어봤어요. 적금이 최고의 재테크였습니다. 그쵸? 적금이 최고의 재테크였어요. 그쵸? 주식하지 말고 재테크 하라 그랬어요. 매달 넣고 몇 년 뒤 돌려받는 구조인데, 하지만 지금 이자율도 낮고, 그쵸? 물가 상승률을 절대 따라잡지 못해요. 그래서 요즘은 이제는 저도 그렇지만 여러분들도 이제 주식을 모으는 시대가 맞아요. 매달 정해진 기업으로, 그쵸? AI 기업 관련 로봇 주식을 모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표를 만들어 봤더니 최종 잔액이 6,200, 1억 6,100이에요. 그쵸? 10년만 납입하면 1억이에요. 또 여러분들 이게 마치 지금은 적어 보이지만 10년 전에 엔비디아처럼 큰 수익이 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주식을 사 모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그러면 자, 지금부터가 중요하죠. 그러면 여러분들 어떤 기업을 매수해야 될까요? 자, 어떤 기업을 매수해야 할까요? 단순히 로봇을 만드는 회사, 로봇주를 사야 될까? 그쵸? 자, 로봇을 잘 활용하는 회사도 그래서 충분한 로봇 관련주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아마존의, 그쵸, 물류 배송 시스템이든지 쿠팡, 예? 자동화 배송, 그쵸? 이런 것들이 인건비를 줄이고 생산성을 극대화하는 새로운 시대의 경쟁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조금씩 천천히, 그쵸, 여러분들? 이 내 자산을 그곳에 심어 놓으시면 돼요. 그곳에 심어 놓으시면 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듯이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뭐예요? 매일 누군가의 일자리가 사라지고 그 자리를 AI와 로봇이 대신하고 있죠, 여러분들. 자, 우린 부자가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보다 우리는 부자가 되는 법을 알고 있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계속 말씀드렸지만 과거에 월급을 쪼개 적금을 들었던 보다 이제는 매달 한 주씩 미래를 사는 주식을 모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의 당신에게 미래에 고마울 수 있도록 오늘부터 한 주부터 매수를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 자, 참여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주식 모으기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에 있는 번호로 참여라고만 눌러주시면 우리 같이 참여하셔서 한번 우리 미래를 같이 설계를 해보도록 할게요. 예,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